안녕하세요. 기계의신과 협약하고 있는 울산에 있는 우리설계 전문학원 김주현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자료 입력 부분을 좀 배워볼 건데요. 음, 우선 동영상, 그죠? 원고를 좀 볼게요. 우리가 입력할 자료를 보여드린다면 요거예요. 지금 첫 번째 자료인데요. 교원 학보율이라든지 지금, 어, 교원 학보율이라는 문서를 쳐넣을 거예요. 학과 코드도 있고요. 학과명도 있고요. 학제도 있고요. 음, 우선은 컴활 시험에서 제일 첫 번째 단계가요, 입력하는 단계예요. 요런 게 오 점 문제거든요. 입력을 하면 되는데 그냥 잘 입력하면 오 점을 받겠지만 오타 하나당에 뭐 영 점 영칠 점 뭐 감점이 그렇거든요. 여러분들 뭐 오타, 그러니까 크게 타자가 느리지 않는 분들은 그냥 빠르게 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가지고 맨 끝에 시간이 남는다면 이 부분을 확인하는 게 낫고요. 아니면 그냥 빠르게 치고 넘어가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어, 초보인 분들은 이제 우선 자료 입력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잠깐 끌게요. 옆으로 놔둘까요? 음, 이렇게 나, 옆으로 놔두고 엑셀 좀 열도록 할게요. 엑셀에 내가 입력을 할 건데요. 그냥 제가 먼저 쳐놓은 자료가 있긴 한데요. 잠시만요. 음, 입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쳐야 돼요. 교원 학보율이라든지 학과 코드라든지 학과명을요. 그죠? 보이듯이 이렇게 쳐넣는 이야기죠. 쳐넣으면 되는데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내가 이런 거 그냥 쳐 치긴 편할 거예요. 따다닥 치면 되니까요. 우리가 입력하는 방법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 방법을 먼저 얘기를 드리자면요. 여러분들 요거는 아무데나 입력해도 상관없어요. 내가 씨원에다 어떤 걸 입력해야 된다. 그죠? 우리 설계라고 입력해 볼게요. 우리 설계라고 입력을 할 건데 여기다 그냥 바로 내가 오자마자 딱 치면 우리 설계가 들어가죠. 그죠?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되고요. 또는요, 씨원을 클릭한 상태에서요, 위에 수식 입력줄이라는 여기 보이죠? 에프엑스 적힌 곳. 여기 하얀색 요 부분에 클릭을 해서요, 어, 우리 설계라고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두 가지 방법이죠. 또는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씨원에 가서요, 에프 이 번을 누르는 거예요. 에프 이 번도 입력이에요. 그죠? 에프 이 번 키만 꼭 누르면요, 씨원에서 깜빡깜빡 입력받겠다고 하고 있죠. 어, 여기서 우리 설계라고 쳐도 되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쉬운 방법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냥 바로 클릭을 클릭해서 쓰신 편이고요. 쓰는 편이고요. 대부분이 이제 여기 내가 원하는 셀에 클릭한 다음에 쓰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 배워야 될 게 이제 수정인데요. 뭐 치는 거야 편했을 건데 내가 딱 봤더니 학과 코드 다음에 케이에이 요거 잘 쳤고요. 엘티 봤더니 구오팔칠이 번인데 제가 지금 팔칠칠이라고 적었어요. 맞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바꿔야 되죠. 바꿀 때 여러분들 어 이거 잘못했으니까 맨 끝에 거 지우고 싶어 해서 백스페이스 딱 누르는 순간 어떻게 해요? 다 지워져 버려요. 맞죠? 그럼 이렇게 내가 칸에 오자마자 백스페이스 눌러버렸다 이러면요, 칸 벗어나기 전에 어떻게 해요? 이에스씨 키를 꼭 누르면요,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혹시나 내가 이거 학과명 어, 나 지울 건 아닌데 요 맨 끝에 한 자를 지워야겠다 싶어가지고요, 한 글자를 지워야겠다 싶어서 백스페이스 딱 눌러버리면 다 지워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리 옮기지 마시고요, 그냥 이에스씨 키를 가볍게 꽁꽁 누르시면 어떻게 해요? 다시 글자가 살아난다는 겁니다. 아셨죠? 이제 하나씩 바꿔볼게요. 내가 여기 구오팔칠이인데 바꾸고 싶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얘기했지만 우린 에프 이 번 키를 누르면 칸으로 들어간댔어요. 깜빡깜빡. 그죠? 거기서 내가 원하는 거 클릭해서 지우시면 되겠죠. 그죠? 또 다른 방법 뭐냐? 얘기했지만 수식 입력줄에서 바로 클릭을 꽁 한 다음에 내가 지우고 입력을 해도 됩니다. 그죠? 또 세 번째 방법은 어, 에이 육이라는 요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에스큐 팔구인데 팔공이라 넣었잖아요. 어떻게 해요? 수정해야겠죠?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서 해도 되고요. 어떻게? 여기 와서 더블 클릭 따당 눌러가지고 어, 구라고 넣어도 됩니다. 별로 안 어렵죠? 그죠 여러분들? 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게 우리가 수, 이제 입력을 수정하는 방법이에요. 별거 없죠, 그죠? 그 다음 이제 또 얘기 드릴 게 뭐냐면 내가 여기서 내려가고 싶으면요, 엔터 엔터 쳐서 들어가죠. 까까 코드 누르고 난 다음 내가 K A L T S Q 넣고요. 다음 칸 엔터 누르면요, 내려가잖아요. 그럼 티비 눌러가지고 어, 넣겠죠. 여러분들 어떤 거 입력할 때는요, 열로 입력하는 것보다는 행으로 입력하는 게 좀 빠르실 거예요. 왜냐, 우리가 엔터 키를 좀 많이 누르잖아요. 엔터는 다음 줄 입력하기 때문에 그냥 내가 원하는 게 다음 줄, 줄별로 입력하는 게 좀 더 빠르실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요. 내려가잖아요. 근데 혹시나 내가 어, 위에 거 잘못 쳐서 다시 위로 올라가고 싶다, 그죠? 마우스로 위로 클릭해도 되지만 내가 키보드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시프트를 꼭 누르고 난 다음에 엔터를 꼭 누르면요, 위로 올라갑니다. 시프트 눌렀어요. 시프트를 엔터 엔터 누르면 내려가고요. 그죠? 시프트는 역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시프트를 꼭 누르고요. 엔터를 꽁꽁 누르면 위로 올라가죠. 재밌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옆으로 옮겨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마우스로 옮겨도 되겠지만 그래도 내가 빠르게 키보드 작업하시는 분들은 탭이라는 걸 누르면요, 옆으로 이동도 돼요. 탭은 옆으로, 엔터는 아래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혹시나 내가 이열인데 D열로 이동하고 싶다. 그죠? 여기잖아요. 뭐 누릅니까?
아시겠죠? Shift 누르고요. 탭키를 꽁꽁꽁꽁 누르면 이렇게 역방향 이동되는 거죠. 엔터 치고요. 탭 탭 탭 탭, Shift 탭 탭 탭 탭, 그죠? 엔터 누르고요. Shift 엔터 땅땅땅땅 누르면 올라가죠. 아, 재밌습니다. 그죠? 그렇게 바꿔주시는 게 우리가 위치 바꾸는 게 엔터와 Shift 엔터, 탭과 Shift 탭이라 보시면 됩니다. 음, 다음 이야기가 우리가 줄바꿈 이야기인데요. 어, 지금은 그런 게 없긴 한데 우리가 한 번씩 한 줄 에이 원에다가요. 어, 이름 바꾸기라고 해서요. 두 줄로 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내가 여긴데요. 요 에이 원 셀에다가요. 이름, 그죠? 바꾸기라고 넣고 싶어요. 근데 내가 이름 하고 난 다음에 엔터를 땅 치는 순간 어떻게 해요? 우리는 다음 셀로 이동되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해볼게요. 내가 여기다가 이름을 넣고요. 엔터 땅 치는 순간 다음 줄로 이동이 돼버리죠. 어, 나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이 바꾸기를 여기 에이 투에 쓰길 원하는 게 아니고 여기 에이 원 셀에다가 다 이름 바꾸기를 넣고 싶은데 자동으로 줄바꿈을 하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 원 셀 이 칸에다 하고 싶다는 거예요. 맞죠? 어떻게 하냐면 요 에이 원 셀에서 더블 클릭을 다시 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더블 클릭에 들어가면 깜빡깜빡 하고 있죠. 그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하냐면요. Alt 키, Alt 있죠? 에이엘티 적혀 있는 거 Alt 키를 꼭 누르고 난 다음에요. 엔터를 꼭 누르세요. 그럼 그 에이 원 셀에서 다음 줄로 줄바꿈 되는 게 보이죠? 그죠? 강제 줄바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내가 원하게, 내가 원하는 줄을 바꿀 수 있는 게 강제 줄바꿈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꾸기라고 치면 되겠죠. 됐습니까? 어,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는 우리 설계 해놓고요. 다음 줄 치고 싶다. Alt 누르고 엔터 꼭 눌러서요. 전문학원이라고 넣으면 되겠죠. 됐습니까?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는 기계의, 그죠? 기계의 Alt 엔터 신. 음, 재밌습니다. 그죠? Alt 엔터는 여러분들 뭐 엑셀을 좀 기본 초, 초급 있잖아요. 초급, 어, 엑셀 배우신 분들은 잘 기억 못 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Alt 엔터가 내가 강제 줄바꿈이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나중에 초급 취급은 안 받으니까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은 우리가 어떤 문자를 입력해 볼 건데요. 어, 문자 입력하기 전에 이거 좀 배울까요? 지금 보시면 에이 원 있고 에이 투가 있고 에이 쓰리가 있잖아요. 그죠? 내가 금방도 얘기했지만 우리 설계 전문학원이에요. 그죠?
내가 이번에 강제 줄바꿈 안 했는데 지가 알아서 줄바꿈이 되죠. 맞죠? 왜냐하면 칸이 좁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줄바꿈이 된 거예요. 위에 상단에 보시면 텍스트 줄바꿈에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혹시나 이렇게 불이 꺼지면, 어, 아마 이렇게 여러분도 나오실 거예요. 그죠? 이렇게 나오실 건데요. 에이 원 셀에 내가 우리 설계 전문학원 했는데 얘가 누굴 침범했어요? 비 원을 침범하고 있죠. 침범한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볼 뿐이에요. 비 원에다가요, 내가 기계의신이라고 치면요, 우리 설계 전문학원이 글자가 어, 안 보이는 거죠. 그죠? 어, 요게 이제 칸이 비어있다면 얘가 넘어와서 보여지겠지만 비 원 셀이 어떤 글자로 채워져 있다면 에이 원이 잘려서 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우리는 늘려서 보여야 되겠죠. 우리가 자동 늘리기 하는 게 있는데요. A하고 B 사이에 살짝 마우스를 이동하시면요, 이렇게 양팔 벌린 화살표가 나와요. 보이시죠? 이렇게 양팔 벌린 화살표가 살짝 나올 때 내가, 어, 더블 클릭을 따당 해주시면 얘는 그 셀에, 그죠? 요 문자 크기에 맞춰서 자동 크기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또는요, 내가 A하고 B 양팔 벌린 걸 꼭 눌러서요, 이렇게 왔다 갔다 적당한 크기로 여러분들이 맞춰주셔도 돼요. 그죠? 행도 마찬가지겠죠. 어, 내가 행이 좀 더 넓었으면 좋겠어. 그럼 잡아서요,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어, 근데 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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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그죠? 같은 칸을 갖고 있는, 그죠? 같은 칸을 갖고 있는 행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요, 우클릭 눌러서 우리는 행 높이라는 걸 정할 수가 있어요. 행 높이 바꾸겠다. 얼마? 십오로 바꾸겠다 이러면요, 다 십오가 되겠죠. 다시 우클릭 누르고요. 다시 행 높이 누르고요. 이번에는 한 이십으로 바꿔볼게요. 좀 더 많이 바뀌었죠. 이렇게 내가 같은, 어, 간격으로 바꾸고 싶을 때 쓰는 게 이렇게, 그죠? 행 높이를 같이 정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또는요, A, B, C도 마찬가지예요. A열이나 B열이나 C열이나 같은 열로 만들고 싶다면 컨트롤 눌러서 A 누르고요, B 누르고요, C를 누른 다음에 우클릭 눌러서 우리는 열 너비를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죠? 삼십씩 누르면 이렇게 커지고요. 다시 열 너비 이십으로 바꿀까요? 이십으로 하면 좁겠죠. 그죠? 점점점 이렇게 좁아진다는 거. 됐습니까? 어, 그럼 지금 보시면 어디까지? A, B, C까지 이렇게 다, 어, 같은 간격이 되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에요. 어, 됐나요? 음, 좀 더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입력하는 게 문자가 있어요. 그죠? 우리 설계 전문학원 있고요. 아이고, 왜 글자가 노트북이라서 잘 안 쳐지네요.
그 다음에 기계신도 있고요. 아니죠. 그 다음에 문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숫자도 있죠. 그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죠? 숫자도 있고요. 또는요, 내가 날짜도 있죠. 이천십팔 년. 오늘은, 그죠? 유월 구일이네요. 이렇게요. 날짜도 있습니다. 어, 내가 문자라든지 숫자라든지 날짜 같은 경우는 정렬되는 게 달라요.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정해놨다는 거예요. 내가 만드는 게 아니고요. 그럼 보시면 엑셀에서 기본적으로는요, 문자는요, 정렬이요, 어느 쪽? 왼쪽 정렬이 되고 있죠. 숫자나 어, 뭐예요? 어, 날짜 같은 경우는요, 오른쪽 정렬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실게요. 일, 이, 삼, 사, 오 해놓고요. 마이너스 육, 칠, 팔, 구 해놓으면요. 요거는 숫자일까요? 문자일까요? 음, 이거 마이너스 기호 아니에요? 마이너스니까 당연 숫자죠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우리는 요 숫자, 수식을 입력하려면 맨 앞에 는이라는 게 들어가기 전까지는 얘는 수식으로 입력되지 않아요. 중간에 내가 마이너스라는 거를 넣으면요, 마이너스 기호가 아니고요, 그냥 하이픈 기호로 문자로 입력이 된다는 거예요. 얘가 문자로 입력되면요, 얘를 같이 하고 있는 요 숫자들도 함께 문자가 되어버려요. 엔터 해버리면 얘는 당연히 오른쪽 정렬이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어, 재밌죠? 음, 그 다음에 한 번씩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나 분수를 입력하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 분수 어떻게 해요? 우리 이분의 일, 그죠? 이분의 일 어떻게 해요? 요렇게 쓰잖아요. 그죠? 또는 삼분의 사, 아, 사분의 삼이구나. 사분의 삼 어떻게 씁니까? 그죠? 요렇게 쓰죠. 어, 요렇게 쓰면 되는데요. 요렇게 쓰려고 했더니 내가 일 나누기 이, 엔터 땅 했더니 어, 날짜가 나옵니다. 어, 왜냐하면 엑셀에서는요, 요 하이픈 기호라든지 또는요, 요 슬래시 기호 있죠. 요 슬래시 기호 같은 경우는요, 날짜로 인식을 받아요. 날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어, 나 일 슬래시 이를 그냥 그대로 넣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을 넣고 난 다음에요, 한 칸 띄우고 일 슬래시 이를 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영을 넣고요, 한 칸 띄우고요, 삼 슬래시 사면요, 사분의 삼이 들어가겠죠. 음, 별로 안 어렵죠, 그죠? 요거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어, 꼭 기억해 놓으시면 여러분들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우리는 분수 넣을 때 무조건, 어, 앞에 영 한 칸 띄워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야 될 게 우리가, 어, 아까 문자, 그죠? 그 다음 숫자가 우리가 좁을 때, 셀 너비가 좁을 때 어떻게 해요? 늘려준다 했잖아요. 근데 좁을 때 보세요. 아까 전에 문자 제가 입력해 봤죠. 그죠? 우리 설계 전문학원. 옆에가 비어 있으니까 얘가 칸을 침략하면서, 그죠? 지가 다 보여지는데요. 숫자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숫자 같은 경우 내가 되게 큰 숫자를 넣었어요. 그죠? 당연히 에이 투 셀에 다 들어가지는 않아요. 엔터 땅 하면 얘도 비 투를 침범할까요? 음, 그렇지 않아요. 숫자 같은 경우는요, 칸이 좁으면요, 이렇게 샵샵샵샵샵샵 기호가 떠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니고요, 칸이 좁아서요, 숫자가 안 보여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칸이 좁으니까 칸을 늘려주면 문제가 안 되겠죠. 그러면 에이 원, 그죠? 에이 원이 아니에요. A하고 B 사이에 가서요, 더블 클릭 따당 하면 이렇게 넘어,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음, 기초적인 설명인데 여러분들 기초가 안 되면 나중에 뒤에 가서 잘 못 따라오시니까 우선 이런 설명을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제 채우기 핸들 이야기가 나왔는데, 채우기 핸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쓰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계속 이제 함수라든지 우리가 자동 채우기 할 때 많이 쓰는 부분인데요. 어떨 때냐면, 어떻게 생겼냐면, 우리가 선택할 때는요, 마우스 포인트를 잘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마우스 포인트가 보시면 약간 뚱뚱한 십자가가 보이죠? 그죠? 얘 지금 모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십자가 모양으로. 뚱뚱이 십자가라고 저는 부릅니다. 이렇게 뚱뚱이 십자가가 있는데요. 뚱뚱이 십자가는요, 그냥 선택할 때 쓴다 보시면 돼요. 그죠? 별 뚱뚱하진 않은데 그냥 통통이 십자가라 부를게요. 통통이 십자가는 이렇게 선택하는 포인트가 돼요. 그리고요, 내가요, 혹시나 이동하고 싶다면요, 이렇게 양 사방으로요, 화살표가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금방처럼요, 양 사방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나올 때는요, 이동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어, 얘는 이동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동. 아시겠죠? 어, 이동이 어떻게 돼요? 여기다 삼삼삼 넣어볼까요? 삼삼삼 넣은 다음에 에이삼에 가서요, 마우스 포인트가, 이동 포인트가 탁 나올 때 있죠? 잡고요, 옮기면 이동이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우리가 채우기 핸들인데요. 채우기 핸들은 어떻게 모양이 생겼냐면요, 요렇게 칸에 끄트머리 가시면요, 끝에 가시면 이렇게 날씬이 십자가가 나와요. 그죠? 음, 요 같은 경우 이제 십자가가 그냥 진하게 이렇게 나오죠. 그죠? 어, 요런 끝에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나오는데, 어, 그런 거는 이제 채우기 핸들이라 불러요. 채우기 핸들이 보, 채우기 핸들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잡아서 당기면요, 얘가 복사 기능이라든지 또는 숫자가 늘어난다든지 기능을 할 때 쓰는 게 채우기 핸들이에요. 됐습니까? 자동 채우기죠. 그죠? 채우기 핸들이 기능이 되게 많은데요. 몇 가지 좀 배워본다면 여러분들 이용하겠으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수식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이 채우기 핸들이에요. 우리는 함수 같은 걸로 하나만 넣고 나중에 나머지는 다 채우기 핸들로 해서 넣어야 되는데, 보세요. 제가 일이 있고요. 이가 있어요. 그죠? 음, 일 같은 경우 지금 여기가 사용되지 않고 있으니까 일 번을 바꾸도록 할게요. 어, 일이 있는데 내가 일이 있고 이가 있는데요. 분수가 돼버렸네요.
음. 그 다음에 요 밑에 삼, 사, 오, 육 이렇게 계속 넣고 싶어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어, 워드 같은 경우 다 넣고 싶잖아요. 그죠? 근데 엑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블럭을 잡은 다음에요. 채우기 핸들 나왔을 때 잡고요. 땡기면 돼요. 어, 아주 쉽죠? 그죠? 또는요, 일만 넣고 난 다음에요. 일 위에서요. 어, 컨트롤을 꾹 누르면요. 이렇게 플러스에다가요. 채우기 핸들에다가 옆에 작은 플러스가 생긴 게 보이죠? 자동 채우기 하는데요. 얘가요, 일씩 커지게 만드는 기능을 해요. 일씩 커지면요, 당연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나오겠죠. 마찬가지예요. 일 점 일을 해놓고요. 내가 여기 클릭해서요. 잡아당기면요. 일 점 이, 일 점 삼이 나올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늘상 일씩 커져요. 이 점 일, 삼 점 일, 사 점 일이 나오겠죠. 재밌죠? 근데 어, 이런 거 말고요. 저는요, 패턴으로 해서요. 좀 많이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넣고 싶어요 하신 분들 계시겠죠? 일, 삼, 오, 칠. 그죠? 그러면 또 마찬가지인데 한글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쳐가지고 내가 오타낼 확률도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두 개만 딱 쳐놓고요. 어, 요 패턴을 읽어드려 이래가지고요. 잡아당기면요. 그 패턴을 읽어서 그대로 들고 간다는 거예요. 되게 좋은 기능이죠. 그죠? 그 다음 날짜도 마찬가지예요. 어, 얘는 날짜 역시 그렇게 읽어드립니다. 음, 이렇게 날짜 넣고 난 다음에요. 그 다음에요. 어떻게 해요? 내가 잡아당기면요. 당연히 하루씩 커지겠죠. 그죠? 하루씩 커집니다. 이렇게 잡아당기면요. 이렇게 커지죠. 그죠? 음, 그러면 삼십일 일 다음에 삼십이 일이 나오냐? 그렇지 않습니다. 내년이 나옵니다. 삼십일 일 다음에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이 나오죠. 되게 똑똑한 프로그램 중 하나예요. 그죠? 날짜도 패턴이 읽어드려져요. 날짜도 보시면요. 십이월 십오일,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할까요? 오 일간 간격으로. 이렇게 오 일 간격으로 했다면 블럭 잡아서요. 당기면 이렇게 날짜 패턴 읽어드린 거 보이시죠? 옷이 커지는 일자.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잠깐 또 배워야 될 게 문자 같은 거예요. 문자 같은 건 여러분들 채우기 핸들이 안 돼요. 내가, 어, 내가 우리, 그죠? 그 다음에 설계 했다고 전문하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패턴을 만들 수는 있긴 해요. 사용자 지정을 해서 패턴을 만들면 우리가 가나다라 같은 경우도 많이 만들어 놓는데요. 보세요. 가나 해놓고 그 다음 뭐가 나와요? 다라가 나오겠죠. 그럼 가나 해가지고 내가 블럭 이렇게 잡으면 다라 나와야 되는데 보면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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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왜? 어, 내가 엑셀에서는 가나다라 마바사를 패턴을 정해놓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보시면 갑, 을, 병년 아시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서 당기면요. 걔는 나와요. 무기경신, 그죠? 어, 왜냐? 얘 같은 경우는요. 사용자 지정을 해서요. 패턴 양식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어, 다음 시간에는요. 요 사용자 지정할 때 패턴을 어디서 정하는지 그 부분과, 그죠? 그 다음에 음, 자료 수정하는 방법을 좀 배울 건데요. 여러분들 오늘 하실 이야기 할 건 뭐냐면, 어, 요 화면 구성 부분 있죠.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료 입력할 때 요렇게 입력하는 거 있죠. 자료 입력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료 입력하는 게 총 세 문제를 제가 내놨어요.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니까, 어, 어쨌든 문서 작성은요, 키워드를 빨리 치셔야 돼요. 그죠? 타자수가 많이 나올수록 여러분들 작업 속도가 빠르다고 보거든요. 어, 타자를 오타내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치는 연습을 많이 해줄수록 좋습니다. 아셨죠? 그럼 지금 어, 끝나시고 난 다음에 예제 일 번, 이 번, 삼 번을 어디 파일 내드린 거 있을 거예요. 배포 파일 하나, 요 배포 자료라는 파일 내드렸을 건데요. 그 파일에 지금 보면 엑셀 입력 있잖아요. 일 번 예제, 이 번 예제, 삼 번 예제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작성해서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자료 수정 이야기 좀 더 들어갈 거거든요. 어, 자료 수정할 때 내가 입력을 했다면 이제 어떻게 해요? 예쁘게 꾸며야겠죠. 그렇게 예쁘게 꾸미는 방법을 배우도록 할 거예요. 됐습니까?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어, 다음 시간에 예쁘게 꾸미는 작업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